이제 와서 하는 얘기입니다만은 탄핵이 팔 대 영 인용 결정이 난 것이 원래 그런 게 아니죠. 원래 그랬으면 처음부터 팔 대 영이었으면 이렇게 질질 끌었겠습니까? 기각으로 돼 있다가 막판에 뒤집힌 거라 그러죠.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던데 사실은 저도 그렇게 들었거든요. 사월 사일 결과 나오기 하루 전에 팔 대 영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삼 일 전에 뒤집혔다는 거예요. 오 대 삼에서 팔 대 영으로 말이죠. 왜 이렇게 됐는 거 아니에요? 헌재 재판관들이 여론 눈치를 보다가 여러 가지 압박, 뭐 압력도 받았겠죠. 그러다가 막판에 세 명이 뒤집어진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민감한 여론전이었죠. 이 민감한 사람들의 마음이 헌재 재판관들에게 영향을 미치는데 결정적 방아쇠를 당긴 게 누군 거 아니에요? 이른바 보수 안에 있는 뭐 우리가 흔히 배신자라 그러는데 뭐 배신이 할 것도 없지만 원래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하나님이 선한 뜻이 무엇인지 몰랐던 사람들, 하나님이 대적하는 자들이었어요. 한동훈 같은 자들입니다. 한동훈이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다시 나온다는 것 자체가 넌센스예요. 그런데 그 한동훈이 뭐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날 계엄을 막지 않았다면 보수는 망했을 거라고 얘기합니다. 한동훈 때문에 보수가 <laughs> 망한 건데 이 민감한 여론전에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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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감한 그 상황에서 한동훈이 윤석열 탄핵을 결정을 하고 또 사실도 아닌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리려고 했다. 자기를 죽이려고 했다. 뭐 이런 얘기까지 했단 말이죠, 한동훈이. 그런 황당무계한 소설을 써가면서 윤석열 탄핵을 결정함으로써 보수가 망하는 위기, 아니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적 정체성이 무너지는 위기까지 온 거 아닙니까? 이런 사람이 대선 후보로 나온다는 게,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유력하게 부각하고 있다는 게 한심한 일이죠. 물론 이재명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누구든 나와라 라고 하고 있지만 한동훈이 낫습니까? 이재명이 낫습니까? 이런 근본적인 의문, 근본적인 회의를 버릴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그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니고 정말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지금까지 보여줬던 거는 나라에 대한 걱정, 민족에 대한 연민 뭐 이런 거는 전혀 없고 어, 자기 이익이죠. 자기 권력입니다. 약삭빠른 두뇌 회전과 또 민첩한 말재주가 있을 뿐이에요. 그거 말고는 다른 게 없는 사람이에요. 유물론의 원조인 데모크리토스의 말을 자신의 금언으로 여기면서 로마 카톨릭과 유착되어 있는 한동훈이 지금까지 보여줬던 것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뿐입니다. 나라와 민족에 대한 애정이 아니죠. 그는 선한 자가 아니에요. 또 진실을 말하는 자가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때, 이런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자들이 남아있는 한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만지실 거예요. 시편 삼십삼 편 일 절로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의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공교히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 행사는 다 진실하시도다. 저는 정의와 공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만상이 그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계의 모든 거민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우리가 할 것은요, 예배드리는 거예요. 그날이 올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예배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절대 이 소망을 버리지 않고 계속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겁니다. 저 여기 와서, 여기 이 광야에 와서 아무도 없잖아요. 제가 세 시간 동안 이렇게 떠들고 있어도 아무도 없습니다. 기도하고 찬양하고 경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거는 그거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뜻이 한반도 위에 한민족 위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열방 위에 이루어지게 하시어 한국 교회가 깨어나게 하시며 한민족 교회가 깨어나게 하옵소서. 한 명이라도 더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으로 임해 주옵소서. 이 말씀이 응하게 하옵소서. 저가 말씀하심에 이루었으며 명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말씀하심에 이루었으며 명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되는 거예요. 교만한 자들, 거만한 자들 뿌리 꺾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 한번 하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으로 선포하는 자들, 그 믿음을 가진 자들이 아직 없기 때문에, 온갖 잡념과 망상이 머릿속에 아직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루어지지 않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곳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 안에 있는 죄와 어둠의 불순물들이 예수 피로 치워지게 하시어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자들 되게 하시어 영원을 바라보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열방의 도모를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케 하시도다. 열방의 도모를 폐하시는 주님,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케 하시는 주님, 하나님이 대적하는 자들은 산산이 흩어지게 하옵소서. 하늘으로 깨뜨려 주옵소서. 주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이 민족 되게 하옵소서. 여호와의 도모는 영영이 서고 그 심사는 대대에 이르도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이 삼은 나라, 그 하나님의 기업으로 빼신 바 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한민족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이 민족을 치리하고 통치해 주시어 이천만 노예 백성들 살려내서 살리는 자들과 함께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주님을 여호와로 깨드리는 대한민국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오늘 하루도 예수로 살게 하소서. 날마다 십자가 지며 예수로 살게 하소서. 이 땅에 온 땅에 주의 보혈로 덮으소서. 북한과 열방이 주의 영으로 덮일지어다. 이 땅에.